컴퓨터상의 가상실험을 뜻하는 용어 in silico에서 시작된 이름, 지금부터 주식회사 인실리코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과학과 아이티의 융합기술, 이것이 바로 인실리코의 기반 기술입니다. 인실리코는 분자 모델링과 인공지능 기술을 통한 소재 설계부터 연구개발, 제조, 품질 관리에 이르는 전 과정에서 통합적인 협업 체계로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여 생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인실리코는 이천이 년 설립 이후 지속적인 투자와 연구개발로 신개념 첨단 소재 개발에 주력해온 결과 글로벌 강소기업, 글로벌 선도기업, 차세대 일류 상품 인증을 받으며 세계적으로 독보적 기술력을 인정받고 시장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인실리코는 소재의 특성을 예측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효율적인 연구를 수행합니다. 화학, 생물, 재료공학 등 과학 분야, 분자 모델링과 인공지능 기법의 아이티 분야의 융합기술을 기반 기술로 혁신적인 신소재 개발을 가속화합니다. 유화기술을 활용하여 기능성 소재를 마이크로 사이즈로 입자화한 캡슐 연구에 주력하고 있으며 환경 친화적인 발수제를 개발했습니다. 인실리코는 글로벌 기업 다쏘 시스템의 과학 중심 기업들을 위한 바이오비아 솔루션을 판매하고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분자 모델링을 이용한 시뮬레이션 솔루션, 규제 및 품질 관리 솔루션, 제조공정 정보 분석 및 관리 솔루션이 기업의 사 차 산업 혁신을 도와줍니다. 인실리코는 특수 기능성 신소재 마이크로캡슐을 전문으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외부 환경에 민감한 기능성 성분을 고분자 또는 유무기 복합체로 코팅하여 물질의 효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감온 마이크로캡슐, 빛에 따라 색이 변하는 감광 마이크로캡슐 등 다양한 제품군이 있습니다. 인실리코는 인체에 해가 없는 비불속의 유무기 혼합형 나노복합 고분자를 이용하여 환경 피해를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는 신개념 친환경 발수제를 개발했습니다.
INSILICO는 당당한 나, 신뢰하는 우리, 더불어 행복한 기업을 모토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람 중심의 행복한 일터를 추구합니다. 사회복지시설 결연, 정기 후원, 임직원 정기 봉사활동으로 더불어 사는 사회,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작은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INSILICO는 아이티 소재 융합 기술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최적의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미래에 필요한 신소재를 개발하여 인류에 기여하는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발돋움하겠습니다. 서로를 신뢰하고 배려하는 따뜻한 존중, 몰입하여 자발적으로 실천하는 행동하는 열정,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는 팀워크로 INSILICO는 나, 우리, 그리고 우리 주변의 행복을 만들어갑니다.